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산재 가이드입니다. 소음성 난청이란 일상에서 오랜 시간 동안 소음에 노출되어 소리를 잘 들을 수 없는 청력의 이상을 의미합니다. 최근 이어폰, 휴대전화, 진공청소기, 자동차, 비행기 등 일상생활에서 소음에 노출되는 빈도가 많아짐에 따라 소음성 난청을 얻게 된 이십, 삼십 대도 많아졌다고 하며, 소음성 난청은 갑작스런 폭발음 등으로 발생하는 돌발성 난청과는 구별되는 개념입니다. 소음성 난청을 업무상 재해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다음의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째, 팔십오 데시벨 이상의 소음 환경에서 삼 년 이상 근무한 경력이 있어야 하고, 둘째, 한쪽 귀의 청력 손실이 사십 데시벨 이상인 감각신경성 난청이 발생해야 하며, 셋째, 이러한 난청이 다른 명확한 원인에 의해 발생한 것이 아니어야 합니다. 다른 원인으로는 내이염, 약물 중독, 열성 질병, 메니에르 증후군, 매독, 돌발성 난청 등이 있습니다. 이 경우 명백하게 다른 원인으로 인해 난청이 발생한 것으로 간주돼 제외됩니다. 해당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 근로복지공단은 소음과 난청 사이에 상당한 인과관계가 인정된다고 판단해 이를 산업재해로 승인합니다. 여기에는 입증 책임을 다소 완화해 재해자가 쉽게 인정받을 수 있도록 추정의 원칙이 적용됩니다. 그렇다면 소음 노출 기간과 수준, 그리고 기존 질환에 대한 조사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먼저 삼 년 이상 소음에 노출되었는가라는 조건은 근로자의 전체 근무 기간 중 소음에 노출된 시간을 합산해 판단합니다. 이를 위해 청구자가 주장하는 소음 노출 경력, 소음 노출 이전 경력, 그리고 진단 시점까지의 근무 경력을 조사합니다. 소음 노출 수준은 당시 작업 환경 측정 결과 자료를 참고해 확인합니다. 만약 당시의 작업 환경 측정 자료가 없다면 작업 내용이 크게 변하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최신 측정 자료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사업장이 폐업되어 현장 측정이 불가능할 경우 유관기관이나 논문에서 얻은 데이터를 활용합니다. 폐광 사업장의 경우 고용노동부가 가동 중인 광업소에 대해 오 년간 정리해둔 공정별 소음 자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 질환에 대한 조사는 건강보험 수진 내역을 전산 조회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필요할 경우 난청 관련 진료 기록을 추가로 확보합니다. 예를 들어 중이염 등의 병력이 있으면 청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이를 확인하기 위해 진료 기록을 요청하거나 점검합니다. 이러한 절차를 거친 후 근로복지공단은 재해자에게 청력 검사와 특별 진찰을 시행합니다.
특별 진찰 결과 특이점이 없다면 검사 내용을 바탕으로 장애 등급을 결정하며 이후 산재 보상금 지급 여부가 정해집니다. 하지만 소음성 난청은 구체적인 업무와의 인과관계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직업병으로 인정받는 과정이 쉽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이에 따라 공단은 이천이십 년 삼월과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소음성 난청에 대한 업무 처리 기준을 개선했습니다. 새로운 기준 중 하나는 업무 외 원인이 일부 혼합되어 있어도 소음 직업력이 팔십오 데시벨 이상의 연속 소음에 삼 년 이상 노출된 경우에는 다른 원인으로 난청이 발생했음을 명확히 입증하지 못하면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이제 전주 일광산의 착암공으로 근무하였던 근로자가 업무 수행 중에 소음에 노출돼 청력이 손실되어 산재 장애보상으로 승인받은 사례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재해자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약 육 년 이상 전주 일광산에서 착암공으로 근무하였습니다. 착암공으로 근로하면서 장기간 소음에 노출되었고 퇴직 후에 청력의 이상을 느낀 재해자가 이비인후과에 내원하여 표준순음 청력 검사에서 양측 감각신경성 난청을 진단받았습니다. 재해자의 소음 사업장 근무 경력을 주장하며 재해자가 진단받은 난청이 산재법에서 보상하는 업무상 질병임을 주장하였고 대학병원에서 세 차례의 표준 순음 청력 검사와 한 차례의 청성 뇌간 반응 검사를 특별진찰로 시행하였습니다. 이후 근로복지공단 안산병원에서 재해자의 직업력과 특별진찰 결과에 대해 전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근로복지공단은 평균임금 십팔만 칠천육백삼십 점 오육 원에 장애 제십 급 이백구십칠 일분을 곱하여 장애일시금 오천오백칠십이만 육천이백칠십 원을 지급하였습니다. 산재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산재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